여러분, 안녕하세요. 형, 정말 그렇게 해도 될까요? 열여덟 살, 아직 세상 모든 것이 새롭고도 조심스러운 나이. 모두가 트롯 천재라고 칭송했지만 정작 정동원 본인은 깊은 고민의 수렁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었다. 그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인물이 그의 곁으로 다가왔다. 바로 뮤지컬 황제 김준수였다. 이천이십오 년 봄, 대기실 한쪽에서 나눈 단 둘만의 짧은 대화. 단 칠 초. 하지만 그 칠 초가 정동원의 인생 전체를 바꿔버렸다. 그날 김준수가 건넨 한마디는 마치 운명을 예고하는 예언처럼 날카롭고도 따뜻했다. 그리고 며칠 뒤 정동원은 전 국민 앞에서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선언을 했다. 트롯을 잠시 멈추겠습니다. 충격은 곧 파장을 일으켰고 팬들은 반신반의 속에서 눈물을 삼켰다. 왜 하필 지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누구도 명확한 답을 갖고 있지 못한 가운데 그를 가장 가까이서 지켜봤던 몇몇 인사들의 증언과 미디어 뒤편에서 흘러나온 비하인드 스토리가 점차 실체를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리고 드디어 밝혀진 진실. 그 중심에는 단 한 사람이 있었다. 김, 준, 수. 우리는 지금껏 뮤지컬 제왕이라는 타이틀로만 그를 기억해왔다. 하지만 김준수는 예상외로 오랜 시간 정동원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었다. 그는 음악을 넘어선 무대 위 감정의 설계자였고 동시에 후배들에게는 날카로운 방향키가 되어주는 진심의 조언자였다. 정동원이 어느 날 조용히 김준수에게 문자를 보냈다. 형, 나 요즘 무대가 행복하지 않아요. 김준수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다. 그럼 잠깐 멈춰. 그리고 너만의 무대를 새로 만들어. 그 짧은 메시지 하나가 결국 스톱 트롯이라는 새로운 길을 탄생시킨 시발점이 되었다. 정동원은 트롯을 버린 것이 아니다. 그는 잠시 멈춘 것뿐이다. 그리고 그 멈춤 사이에서 제이디원이라는 전혀 새로운 자아가 탄생했다. 이 글은 단순한 연예 기사나 팬심 유도 콘텐츠가 아니다. 이건 단 한 번도 세상 밖으로 공개되지 않았던 무대 밖의 진실. 그리고 정동원이 진짜 하고 싶었던 이야기에 대한 기록이다. 우리는 묻는다. 왜 김준수는 그날 단둘이 있는 자리에서 조용히 정동원의 귀에 그 말을 속삭였을까? 왜 정동원은 그렇게도 쉽게, 그러나 또 그렇게도 단호하게 트롯을 잠시 멈추겠다고 선언했을까? 제이디원이라는 이름은 누구의 아이디어였고 그 속에 숨겨진 진짜 메시지는 무엇일까? 그리고 무엇보다 이 이야기가 지금 모두에게 충격이 되어야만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자, 지금부터 시작이다. 이 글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그날 대기실의 진실부터 스톱 트롯이라는 결단이 세상에 미친 충격, 그리고 정동원이 새롭게 걸어가고 있는 제이디원의 세계까지 하나하나 낱낱이 밝혀질 것이다. 당신이 알던 정동원은 더 이상 없다. 그는 이제 제이디원으로 새롭게 태어났고 그의 뒤에는 김준수라는 거대한 조언자가 있었다. 이 글을 끝까지 읽고 나면 당신도 아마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믿을 수 없다. 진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진실의 무대 뒤. 첫 장면은 대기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 서울 모처에서 열렸던 비공개 음악 방송 녹화 당일. 무대 준비가 한창이던 현장에서 모든 출연진은 리허설과 카메라 워킹 점검으로 분주했다. 그날 정동원은 다소 무거운 표정으로 무대 뒤 대기실 한쪽에 앉아 있었다. 평소 밝고 명랑한 모습과는 다른 눈빛. 그리고 곧이어 조용히 그의 대기실 문을 두드린 사람은 김준수였다. 두 사람의 대화는 단 오 분 남짓이었다. 그러나 그 오 분이 지금의 제이디원을 만들어낸 기폭제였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다. 김준수는 조용히 말했다. 무대가 즐겁지 않다면 그건 내 진짜 무대가 아니야. 정동원은 충격을 받았다. 그동안 트롯이라는 장르가 너무도 당연한 자신의 길이라고 믿어왔던 그는 처음으로 다른 가능성에 대해 생각하게 된다. 트롯을 잠시 멈추겠습니다. 팬들 경악, 업계는 술렁. 불과 일주일 뒤 정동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단 한 줄의 메시지를 올린다. 트롯을 잠시 멈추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JD1. 순식간에 언론은 뜨겁게 달아올랐다. 정동원 트롯 은퇴? 정동원 아이돌 데뷔? 제이디원은 누구인가? 팬들은 충격에 빠졌고 수많은 추측과 루머가 퍼졌다. 심지어 일각에서는 소속사와 갈등설, 건강 이상설까지 퍼졌지만 그 어떤 것도 사실이 아니었다. 진실은 단순했다. 정동원은 무대 위 행복을 다시 찾고 싶었던 것. JD1 프로젝트 정동원 스스로의 선언. 제이디원은 단순한 예명 변경이 아니었다. 이것은 하나의 음악적 선언이었다. 이제 저는 제 목소리로 제가 하고 싶은 음악을 하겠습니다. 트롯이 아닌 제이디원만의 장르로 나아갑니다. 새롭게 선보인 제이디원의 첫 번째 곡은 일렉트로닉 팝과 아날로그 감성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장르였다. 랩과 보컬이 교차하며 무대 연출까지 이전과 완전히 다른 모습. 팬들은 처음엔 당황했지만 이내 성장한 정동원의 진심을 이해하게 된다. 그리고 그 변화 중심에는 항상 김준수가 있었다.
제이디원의 첫 데모를 가장 먼저 들은 사람도 김준수였고, 안무 디렉팅 회의에 직접 참여한 인물도 김준수였다. 그는 단순한 조언자가 아니라 탄생의 조력자였다. 김준수, 왜 그를 밀었을까? 많은 이들이 궁금해했다. 왜 하필 김준수가 정동원에게 이런 전환점을 제안했을까? 김준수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답했다. 그 아이는 진짜 무대 체질이에요. 근데 자꾸 틀 안에 갇히더라고요. 이대로 가면 언젠가 음악이 싫어질 것 같았어요. 그래서 멈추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그 틀을 깨보라고. 그의 말처럼 정동원은 그동안 트롯 신동, 국민 막내, 미스터트롯 꼬마 천재라는 수많은 수식어에 갇혀 있었는지도 모른다. 김준수는 누구보다 그 감정을 정확히 알고 있었다. 그 역시 어린 시절부터 아이돌, 뮤지컬 스타, 솔로 아티스트까지 수많은 탈바꿈을 거치며 길을 개척해왔기 때문이다. 제이디원의 세계관 단순한 콘셉트가 아니다. 제이디원은 하나의 세계관이자 철학이다. 내면의 혼란, 새로운 정체성, 자유로운 표현, 제이디원의 음악, 영상, 비주얼 콘셉트에는 정동원이 느낀 내면의 혼돈과 정체성 탐색이 그대로 담겨 있다. 예를 들면 제이디원의 첫 번째 티저 영상에서는 새장을 부수고 날아오르는 어린 새의 이미지가 반복된다. 마치 트롯이라는 틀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날고 싶은 정동원의 심리 상태를 상징하듯이 그는 인터뷰에서 말했다. 처음엔 무서웠어요. 트롯을 멈춘다는 게 많은 걸 잃는 것 같아서. 그런데 그 무서움이 동시에 새로운 음악을 만들게 하더라고요. 업계 반응, 충격적이지만 이해된다. 음악계 반응은 처음엔 혼란이었다. 너무 빠른 전환 아니냐는 우려도 있었지만 곧 그 진심과 결과물이 드러나자 평가가 달라졌다. 방시혁 대표, 정동원은 세대를 잇는 상징적인 존재가 될 수 있다. 제이디원은 훌륭한 선택이다. 이수만 프로듀서, 그가 만든 음악은 놀랍도록 섬세하고 감성적이다. 열여덟 살의 감정이라 믿기 어렵다. 팬덤 반응, 아직 낯설지만 용기 있는 결정에 박수를 보낸다. 김준수 엑스 제이디원 그 이후의 약속. 현재 제이디원은 김준수와의 공동 프로젝트로 이 집 미니 앨범을 준비 중이다. 이번엔 뮤지컬적 요소와 이디엠을 결합한 서사형 콘셉트 앨범이 될 예정이다. 김준수는 총괄 프로듀서로 참여하고 있으며 둘의 공동 무대도 유월 중순 공개 예정이다. 두 사람은 단순한 선후배 관계가 아닌 아티스트와 멘토, 그리고 무대 위 파트너로서의 유대를 맺었다. 그리고 남은 이야기, 당신이 몰랐던 비하인드. 이 모든 과정에서 정동원이 가장 자주 했던 말은 내가 나로서 살아가고 싶어요. 그 말에는 단순한 장르 변경 이상의 깊은 진심이 있었다. 음악을 향한 열정, 무대에 대한 집착, 자신만의 색깔을 향한 갈망. 그는 단지 더 오래 음악을 하고 싶었던 것이다. 그리고 김준수는 그런 정동원을 위해 잠시 멈춰도 괜찮다는 것을 몸소 증명해준 선배였다. 이 이야기는 끝이 아니다. 제이디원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리고 이 시작을 만든 한마디가 있었다. 잠깐 멈춰. 네가 행복해지는 길로 가. 김준수의 그 한마디는 이제 K뮤직사에 남을 명언이 되었다.